삼백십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 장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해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이십 장 사무엘상 이십 장 이십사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마지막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제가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이십사 절부터입니다. 다윗이 들에 숨으니라. 초하루가 되매 왕이 앉아 음식을 먹을 때에 왕은 평시와 같이 벽 곁 자기 자리에 앉아 있고 요나단은 서 있고 아브넬은 사울 곁에 앉아 있고 다윗의 자리는 비었더라. 그러나 그날에는 사울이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생각하기를 그에게 무슨 사고가 있어서 부정한가 보다, 정령이 부정한가 보다 하였음이더니 이튿날 곧 그 달의 둘째 날에도 다윗의 자리가 여전히 비었으므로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 묻되 이새의 아들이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 식사에 나오지 아니하느냐 하니 요나단이 사울에게 대답하되 다윗이 내게 베들레헴으로 가기를 간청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나에게 가게 하라. 우리 가족이 그 성읍에서 제사할 일이 있으므로 나의 형이 내게 오기를 명령하였으니 내가 네게 사랑을 받거든 내가 가서 내 형들을 보게 하라 하였으므로 그가 왕의 식사 자리에 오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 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네 수치와 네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내가 어찌 알지 못하랴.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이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가 죽을 일이 무엇이니이까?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죽이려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식탁에서 떠나고 그달의 둘째 날에는 먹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다윗을 위하여 슬퍼함이었더라. 아침에 요나단이 작은 아이를 데리고 다윗과 정한 시간에 들로 나가서 아이에게 이르되 달려가서 내가 쏘는 화살을 찾으라 하고 아이가 달려갈 때에 요나단이 화살을 그의 위로 지나치게 쏘니라. 아이가 요나단이 쏜 화살이 있는 곳에 이를 즈음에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외쳐 이르되 화살이 네 앞쪽에 있지 아니하냐 하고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또 외치되 지체 말고 빨리 다름질하라 하매 요나단의 아이가 화살을 주워 가지고 주인에게로 돌아왔으나 그 아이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요나단과 다윗만 그 일을 알았더라. 요나단이 그의 무기를 아이에게 주며 이르되 이것을 가지고 성읍으로 가라 하니 아이가 가매 다윗이 곧 바위 남쪽에서 일어나서 땅에 엎드려 세 번 절한 후에 서로 입맞추고 같이 울되 다윗이 더욱 심하더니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은 이 다윗과 요나단이 서로 미리 작전을 세운 대로 사울 왕의 그 다윗에 대한 태도가 어떤가 살펴보는 그런 내용입니다. 사울 왕의 태도를 살펴보려고 한 것은 그것을 통해서 사울 왕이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려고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사실 다윗은 지금 앞뒤 따질 것 없이 할 수만 있으면 속히 멀리 도망을 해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 사울이 죽이려 하기 때문이죠. 그런데도 다윗과 요나단 이 두 사람은 다른 사람이 볼 때 좀 답답한 느낌이 들 정도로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보려고 애를 씁니다. 목숨이 걸려있는 상황인데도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뜻을 확실히 아는 것이 우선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범사에 하나님의 뜻을 철저하게 찾아서 그 뜻에 순복하려고 하는 태도, 이것은 참 귀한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당장은 좀 다른 사람들보다 더디게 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계속 알아봐야 되니까요. 빨리 판단하고 지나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 뜻을 자꾸 알아보니까 늦, 늦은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이, 이런 사람은 삶 전체 방향을 두고 볼 때는 하나님의 뜻과 같은 방향으로 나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요나, 다윗과 요나단처럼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해서 그 뜻대로 하려고 하는 이런 노력들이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특히 다윗과 요나단은 이 사울의 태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려고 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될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가장 우선적으로는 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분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이 가장 확실하고 안전한 방법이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주변 사람이라든지 상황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보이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좀 분별해야 될 상황이 되면은 가장 기본적으로는 말씀을 통해 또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찾으면서도 그런 경우에는 모든 상황 속에서 좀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민감하게 모든 상황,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이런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살피는 태도도 필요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초하루가 되었을 때, 월삭이죠. 초하루가 되었을 때 다윗의 자리가 비어 있었는데 첫날은 사울이 별말 없이 지나갔습니다. 근데 둘째 날에도 다윗의 자리가 비어 있는 것을 보고는 요나단에게 이제는 묻죠. 그랬더니 요나단이 다윗과 서로 작전을 미리 세워놓은 게 있죠. 그대로 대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사울이 불같이 화를 냅니다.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을 보시면 그 성경 좀 부드럽게 이렇게 표현해서 그렇죠. 아주 이 사울이 왕으로서는 또 아버지로서는 입에 담아서는 안 될 아주 막말을 합니다. 아주 거친 말을 하면서 요나단에게 화를 막 퍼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장 다윗을 끌어오라 하면서 삼십일 절 마지막에 보면은 다윗을 죽어야 할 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다윗은 사망의 자식이다, 죽여야 된다 이렇게 말한 것이죠. 아주 거친 표현들을 합니다. 사울이 이렇게 화를 내고 막말까지 하는 이유, 다 요나단에게 그렇게 심한 말을 하는 이유는 사울 입장에서 볼 때는 자기가 지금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자기도 좀 안전해야 되지만은 사실 그 다음에 왕이 될 거라고 생각했던 요나단이 좀 안전해야 되기 때문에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사울 입장에서는. 그런데 정작 요나단은 아버지의 그런 마음은 몰라주고 계속해서 다윗 편을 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울이 지금 화가 난 거예요. 근데 이 사울은 지금 어리석고 요나단이 지혜로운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미 하나님의 뜻이 지금 확정이 됐습니다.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상황에서 사울은 하나님의 뜻에 지금 정면으로 대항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수록 자신만 깨뜨려집니다. 근데도 멈추질 않는 겁니다. 굉장히 어리석은 것이죠. 반면에 요나단은 하나님의 뜻이 정확히 드러났을 때 그 뜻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자신을 들여서 헌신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지혜로운 태도다. 하나님의 분명한 뜻 앞에서 지혜로운 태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요나단은 아버지가 자신에게까지 단창을 던지는 것을 보고 아, 우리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했구나, 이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약속대로 이제 들여나가서 활을 쏘고 그리고 다윗이 알아듣도록 미리 맞춰놓은 암호대로 말을 합니다. 아이 같이 간 아이는 몰라도 다윗과 요나단 서로는 아는 그런 말을 하는 거죠.
근데 다윗은 곧장 도망하지는 않고 요나단에게로 와서 다시 그 맹약 관계, 언약 관계, 우리 그런 관계다 서로 확인하고 이제 눈물의 이별을 하게 됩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 보면 사울과 요나단은 다 아는 것처럼 부자 관계입니다. 아버지와 아들 관계. 근데 다윗과 요나단은 그 부자 관계, 혈, 혈육의 관계, 그걸 뛰어넘는 하나님 안에서의 가족 관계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사람들이 어머니와 형제들이 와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 가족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안에서의 그 믿음의 새 가족 관계를 말씀을 해주신 것이죠. 오늘 우리 교회의 성도 관계도 바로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의 새로운 가족 관계인 줄로 믿습니다. 다윗과 요나단처럼 그래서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또 서로를 위해서 희생하고 또 서로를 위해서 헌신하고 또 하나님 뜻을 위해서 함께 나아가는 이런 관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도 항상 다윗과 요나단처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데 힘을 쏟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항상 하나님의 뜻을 살펴서 그 뜻대로, 그 정해지신 대로 저희들이 따라가는, 헌신하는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를 드리는 이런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우리 온 성도들을 새로운 가족관계, 하늘 가족, 가족관계로 엮어주셨으니 다윗과 요나단처럼 서로 사랑하며 서로 희생하며 서로 헌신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함께 달려가는 저희들의 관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아버지 주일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복된 주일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 마음 다해 나아가 찬양하며 경배하며 은혜 받고 영광 돌리는 복된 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드시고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주일 또 이 부, 삼 부 예배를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배를 통해 영광 돌리고 은혜 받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또 모든 섬기는 분들이 기쁨으로 또 섬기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